시편 136편은 할렐시라고 불리우는 시입니다. 할렐시가 뭐냐면 전통적으로 유대인의 3대 절기 유월절, 칠칠절, 장막절에 공식 예배에 사용되어져 왔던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노래를 할렐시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구원 사역을 쭉 나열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노래하는 감사 찬양시입니다. 시편 136편은 할렐시 중에서도 대할렐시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특히 시편 136편은 다른 시들과는 조금 다르게 구절마다 계속 반복되는 후렴구가 있습니다. 방금 저희가 나눠서 읽었던 것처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마 절기 때 드려지는 예배 중간중간에 인도자가 상반절을 선창하면 회중이 후렴구를 화답하는 형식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본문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1절부터 3절까지는 하나님을 지칭하는 대표적인 세 가지 신명을 이용하면서 하나님을 감사 찬양하고 있습니다. 선하신 하나님, 인자하신 하나님, 신들 중에 가장 크신 하나님, 이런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하라. 4절부터 9절까지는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감사 찬양 내용입니다. 온 세상을 홀로 창조하신 분, 지혜로 하늘을 만드시고 물 위에 땅을 펴시고 빛을 지으시고 낮과 밤을 다스릴 해와 달과 별을 지으신 분께 감사하며 찬양하자. 10절부터 25절까지는 이스라엘의 역사를 회상하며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감사 찬양하는 내용입니다. 애굽으로부터 이끌어내시어 강한 손과 펴신 팔로 구원을 베풀어 주셨다. 홍해를 갈라 건너게 해주셨고 바로와 그의 군대는 홍해에 빠뜨리셨다. 광야에서 가나안 땅에 이르기까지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셨다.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는 주변의 막강한 나라와 왕들, 즉 아모리 왕과 바산 왕을 비롯하여 힘 있는 왕들로부터 보호하여 주셨고 가나안이란 땅을 유업으로 받게 해 주셨다. 이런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하자. 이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26절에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여라 하며 시편을 마무리합니다. 시편 136편을 대표하는 구절 하나만 꼽으라고 한다면 1절이 될 것입니다. 1절을 보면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인은 하나님을 선하신 하나님으로 가장 먼저 고백했습니다. 선하다의 기준이 뭘까요?
착한 사람의 기준이 뭡니까? 나에게 좋은 것만 주는 사람은 선한 사람일까요? 하나님께서는 시인 평생에 좋은 것으로만 항상 채워주셨을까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를 지었다고는 하지만 평생에 삶의 문제와 고난이 이 시인에게 없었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믿는다고는 하지만 이 시인이 하나님을 원망할 때가 없었겠습니까? 그런데 시인은 하나님을 선하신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또 인자하신 하나님으로 고백합니다. 인자하다, 마음이 어질고 상냥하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이 시인이 느끼기에 평생 자신에게 상냥하게 다가오는 어진 하나님으로만 느껴서 이렇게 고백한 것일까요? 아닐 겁니다. 때로는 기도를 해도 응답이 없다고 느껴질 때도 있었을 것이고, 죄의 유혹에 넘어져 살아갈 때에는 정의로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기도 했을 겁니다. 결코 시인은 평생에 자신에게 선하게 일하시는 하나님, 인자하신 하나님만 경험하지는 않았을 거란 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다, 인자하심이 영원하신 분이다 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 또한 하나님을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선하신 하나님으로 고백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시편 136편은 서두에 할렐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다른 할렐시와는 다르게 매 구절마다 반복되는 후렴구가 있다. 그 후렴구를 자세히 읽어보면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인이 시편 136편을 통해서 계속 강조하고 있는 말이 뭘까요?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해야 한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기 때문이다. 시인은 하나님이 창조주이시고 자신의 백성을 보호하시고 먹이시고 인도하셨으니까, 구원을 베풀어 주셨으니까 감사해야 한다, 찬양해야 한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일까요? 만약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해방시켜 주시지 않았다면, 광야에 들어와서도 먹이시지 않고 입히시지 않았다면, 그럼 감사할 필요가 없는 것일까요?
시인이 본문을 통해서 분명히 말하고 있는 한 가지는 하나님께 감사할 조건이 있기 때문에 감사해야 한다가 아니라 감사할 조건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매 구절 끝에 나오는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할 때 이 인자의 원어가 하스도라는 겁니다. 하스도의 원형은 뭐냐면 바로 헤세드입니다. 몇 주 전에 담임 목사님께서 설교 때 말씀하신 단어입니다. 헤쎄드, 우리말로 인자, 인애, 긍휼, 자비, 은혜, 은총 등등으로 번역되어집니다. 시인은 하나님의 헤세드가 우리에게 영원히 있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할 수 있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우리 삶에 감사할 것이 있어야만, 우리가 원하는 대로 삶이 풀려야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지켜주든 지켜주시지 않든, 내가 지금 괴로운 상황에 있든 괴롭지 않은 상황에 있든, 고난 속에 있든 없든, 나의 상황과 조건에 상관없이 하나님의 헤세드는 과거에나 지금이나 앞으로도 영원하기에 우리는 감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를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한, 하나님 말씀으로 약속되어진 하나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한결같은 사랑의 표현이 바로 헤세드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헤세드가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그 마음이 표현되어져서 실제로 우리가 삶에서 느끼는 것이 바로 헤세드라는 겁니다. 우리는 언제 하나님의 은혜를 느낄 수 있습니까? 언제 경험할 수 있습니까? 삶의 매 순간마다 하나님의 은혜는 계속 되어져 왔습니다. 단 우리가 그 은혜를 은혜로 받지 못하고 있을 뿐입니다. 하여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때로는 의심하는 것이 사람의 본성입니다. 어리석고 무지한 사람인지라 지나고 나서야 비로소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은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녀가 부모의 은혜를 언제 깨달을 수 있을까요? 시간이 지나고 나서입니다. 제 이야기를 조금 하겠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시절에는 한참 영어 붐이 일어났었습니다. 친구들은 모두 영어 학원을 다녔습니다. 그런데 저는 아버지께서 한자 학원을 다니라고 했습니다.
고리타분한 한자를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하기도 싫었습니다. 너무나 싫었습니다. 불평불만이었습니다. 학원에 사람도 많지 않았는데 왜 이 시기에 한자를 공부해야 될까요? 그때는 너무 불평불만, 원망이었지만 지나고 나니까 제가 법대를 가게 되었고 법 공부를 할 때에 남들은 한자 책도 몰라서 한자를 공부하고 또 그 뜻을 다시 공부해야 되는데 저는 어렸을 때 한자를 공부한 것이 있어서 금방금방 읽히고 금방금방 쉽게 법 공부를 할 수 있었습니다. 지나고 나 보니까 아, 그때는 너무 싫고 너무 괴롭고 너무 힘들었지만 이것이 아버지의 은혜였구나. 그러면서 아버지에게 감사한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출애굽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떠올려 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들을 향해 끊임없이 헤세드를 부어주셨습니다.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실제로 애굽에서 벗어나는 헤세드를 경험했습니다. 홍해를 마른 땅같이 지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먹을 것과 마실 물 하나 없는 광야에서도 물을 마실 수 있게 되었고 메추라기를 먹으면서 배불렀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헤세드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직접 경험했습니다. 광야에서 40년을 살았지만 성경은 이들의 옷이 헤어지지 않았고 발이 부르트지 않았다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광야를 벗어나서 끝이었습니까? 가나안 족속과 싸워서 이길 확률 0.1%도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후로도 이스라엘 왕국을 통해서 하나님은 끊임없이 구원의 역사를 이어가셨습니다. 이 모든 실제의 역사 자체가 하나님의 헤세드가 아니고서는 설명할 수 없다는 겁니다. 시인이 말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바로 이것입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몰랐을 겁니다. 애굽에서 벗어나 노예 생활을 끝마치게 되었지만 홍해 앞에 다다랐을 때 이게 무슨 하나님의 구원이야? 하나님이 구원이 어디에 있어? 노발대발하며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그러나 지나고 보니 홍해를 건넌 자신들을 보게 되었고 지나고 보니 이것이 하나님의 인자하심이었구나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물이 없다, 먹을 게 없다, 당장 애굽으로 돌아가자, 우리가 죽어도 애굽에서 죽자, 이게 무슨 하나님의 구원이고 은혜냐 원망했지만 지나고 보니 하나님의 돌보심과 인도하심이 끊임이 없었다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당시 광야에서 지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그 시간이 힘들고 괴로운 시간들이었을지 모르지만 지나고 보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었고 그 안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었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깨달은 사람이 자신의 삶을 돌아봤을 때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라고 고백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속에서 조건을 보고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는 체감할 수 없고 당장에 알 수는 없지만 말씀하신 대로 역사하시는, 여전히 우리 삶에 펼쳐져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다는 사실만으로도 충분히 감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엊그제 부활주일이었습니다. 눈에 보이는 십자가의 길은 골고다 언덕길이었습니다. 힘들어 보였습니다. 채찍에 맞아 피를 흘리며 가시면류관을 쓰고 걸어가야 하는 십자가의 길. 눈에 보이는 십자가의 길은 무섭죠. 두렵습니다. 그러나 지나고 보니까 십자가의 길은 죽음이 아니라 부활이었다는 겁니다. 사망이 끝이 아니라 영생이었다는 것을 지나고 보니 알게 된 것입니다. 지금 우리 상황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코로나 시대에 하나님을 원망하기 얼마나 좋을 때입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어디 있냐고 불평불만하기 얼마나 좋을 때입니까? 코로나로 인해 교회는 이기적인 모습들이 드러나기 시작했고 정작 성도들은 예배도 마음껏 드리지 못하고 교제도 마음대로 하지 못하는데, 하나님, 그동안 우리가 하나님을 그렇게 열심히 믿고 따르고 섬겼던 결과가 이겁니까? 얼마나 하나님 원망하기 좋을 때입니까? 허나 우리가 여전히 성전 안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성전에 모이지 못하면 온라인으로라도 예배의 삶을 끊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계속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인자하심이 영원하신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믿고 있기 때문 아닙니까? 이럴 때일수록 신앙인으로서의 마음의 중심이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삶의 문제에 부딪혀 있습니까? 문제를 해결하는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는 삶의 경험과 연륜이 아닙니다. 인생을 살아보니 이때는 이렇게 저때는 저렇게 하는 게 낫더라 하는 통계적인 수치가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지식과 지혜는 한계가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인자하심이 영원한 하나님을 놓지 않는 믿음이 중요한 때입니다.
변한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여전히 힘들고 괴롭고 아프지만 말씀하신 대로 지금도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감싸고 있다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할 때 훗날 지나고 보니까 하나님의 헤세드를 이해하게 되고 인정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믿음의 고백과 결단이 없이는 훗날 후회만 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헤세드를 인정하며 경험한 대로 고백하시겠습니까? 아니면 후회하며 원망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믿고 의지하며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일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소망을 가집시다. 그래서 신앙인은, 하나님의 자녀는 아픈데 웃을 수 있는 겁니다. 쓰러져도 일어날 수 있는 겁니다. 해결되지 않았는데 해결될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계속해서 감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왜요? 우리 하나님은 인자하심이 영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이렇게 고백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구할 것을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아뢰라. 나의 지식과 나의 경험으로 해결하려고 하면 염려할 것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총을 기대하며 염려하지 말아라. 사소한 일이든 큰 일이든 모든 일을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해라. 그리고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라. 어떻게요? 해결되지도 않았는데 어찌 감사함으로 아뢰 수가 있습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내 방식대로 이루어달라고 하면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으니까 감사가 나오지 않지요. 그러나 내가 원하는 대로 기도하되 아버지의 뜻대로 하소서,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어 주소서라고 기도한다면 내가 원하는 것과 상관없이 아버지께서 그렇게 이루어 주실 줄 알고 믿고 이렇게 되어도 감사, 저렇게 되어도 감사. 변하지 않는 사실 한 가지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영원하기 때문에 나의 상황과 조건과 상관없이 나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할 수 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헤세드가 우리에게 영원히 있는 한 선하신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인자하신 하나님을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허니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한 삶을 살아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내 상황과 조건이 하나님을 원망하기에 좋은 상황입니까? 그 안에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을 원망하고 삶을 후회하며 사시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기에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감사한 삶으로 채워 나가시겠습니까? 선택은 내가 하는 겁니다. 내가 선택해야 하는 것까지 하나님께서 억지로 선택하라고 하시지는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선택권을 주셨습니다. 나는 여전히 변함없이 너에게 나의 헤세드를 표현하고 있는데 너는 그 헤세드를 경험하며 믿음으로 고백하며 감사하게 살아갈래? 아니면 여전한 은혜 가운데 있으면서도 그것을 알지 못한 채로 후회하며 살아갈래? 오늘날 시대에 무엇을 선택하는지 저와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아파도 힘들어도 괴로워도 해결이 안 되어도 여전히 삶의 문제 속에서 허덕이고 있어도 감사해야 돼, 이 말이 아니라 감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선하시다. 인자하심이 영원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예나 지금이나 앞으로도 영원히 우리에게 헤세드를 계속 부어주시는 분임을 나는 믿는다. 이러한 신앙의 고백이 우리 삶에 끊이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영원히 누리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인자하심이 영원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